안녕하세요. 저는 인천ON스쿨 크리에이터 신혜빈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주관하는 인천 마을교육공동체 포럼이 있다고 해서 제가 그 현장에 찾아왔는데요. 이곳은 어떤 행사가 있는지 제가 한번 가볼 테니 저를 따라와 주세요. 이쪽은 포토존인 것 같은데 저희도 한번 사진 찍고 갈까요? 저 사진 찍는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시죠? 어.
질문을 제일 잘 해주신 분.
네, 안녕하세요. 오늘 혹시 이곳은 어떤 행사가 진행되는 곳인지 설명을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이곳은 우리 마을 안에서 교육 공동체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자리인데요. 특히 공간에 대한 활용에 대해서 오늘 많은 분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아요.
어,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그럼 저희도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좀 정돈을 하고, 네, 시작을 기다리겠습니다. 아, 이런 공간이 필요합니다. 음. 아, 이런 공간. 아, 네. 우리 마을에 생기면 좋을 것 같은 공간이, 공간을 적는 곳인데, 어, 저는, 네, 이런 공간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는 정말 새로운 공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생들이 여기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꾸자는 거였어요. 이러한 높은 생산성을 가진 학생들이.
먹다가 형님, 형님의 소원이 뭐냐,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나는 내가 중단한 장구타비지라는 마을신문을 다시 복간시키고 싶다.
아, 제발 손만 좀 안 댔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을에. 이런 생각합니다. 그것도 좀 이따 보실 거예요.
에이에스엠알.
오늘 이제 이 자리에 서서 강의를 하셨는데 그 소감이 어떠신지.
이걸 통해서 아, 수업이 바뀔 수 있고 내가 하려는 수업이 가능하겠다라는 것을 봐줄 수 있고 어, 발견하실 수 있는 분들이 그래도 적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어서
사실은 여기 오신 많은 분들은 더 말,
기대를 합니다.
음, 어쨌든 학교라는 그 딱딱한 공간이 이제 변화가 되어 가겠구나, 그 가능성들이 더 커져가고 있구나라는 기대감을 갖게 됐죠. 예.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을교육 공동체에 관심 갖고 있는지 어, 체감할 수 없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 와 보니까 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서 용기 얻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교육감 조성훈입니다. 다시 한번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우리 인천교육청은 교육 비전이 삶의 힘이 자라는 우리 인천교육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미래의 가치와 역량을 교육하기 위한 활동들을 우리 교직원들 그리고 학부모들이 함께 연대하고, 특히 이제는 교육이 학교 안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또 민주시민 교육이 시험지 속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어, 지역사회에서 그리고 학교라는 현장과 교실 속에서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육 비전을 설정하고 우리 교직원들이 함께 에, 지역사회와 협력해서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제가 참석을 해서 좋은 얘기 많이 듣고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또 알고 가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어, 다들 되게 긴 시간 동안 되게 즐겁게 들어주시고 또 앞에서 강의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셨는데 다들 즐겁게 얘기해 주셔서 음, 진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들어올 때는 몇 개 붙어있지 않던 이 게시판이 지금은 가득 메워졌네요. 네, 오늘 이렇게 공간 혁신과 마을 교육 공동체를 잇는 이런 포럼 너무나도 유익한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많아졌으면 하는 저의 바람입니다. 너무 좋은 시간에 제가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